순 선수로 선정돼서 상 받으니까 좋죠?
네, 좋죠.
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후반기 들어와서 저희가 그래도 성적이 좋게 출발하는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이 분위기 이어서 계속 이번 주 계속 화이팅 하겠습니다.
오늘 점수가 좀 낮던 마운드였기 때문에 김강률 선수가 올라올 때 잘 막아줬기 때문에 또 승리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. 던진데 날씨 더운데 어려움은 없었어요? 더운 날씨에.
땀 당연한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네, 괜찮아요?
그래서 네,
리포트 상당히 더워했고, 네, 김강률 선수 더웠지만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인터뷰 짧게 마치도록 할게요.
네, 저도 더웠습니다. 날씨 더운데 많이 찾아와줘서 감사하고 내일도 승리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믿음직스럽네요. 박건우 선수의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연승을 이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건우 선수를 응원하는 여성 팬분들도 상당히 많았거든요. 박건우 선수가 오늘 더운 날씨에 함께해 주신 팬분들께 시원한 한마디 뭐가 있을까요?
후반기 와서 저희 팀이 또 잘 되고 있는데 저희 2년 연속 챔피언이잖아요. 저희 또 올해 우승할 수 있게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 네.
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가장 시원한 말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. 감사드리고 타격감이 오늘 엄청 좋았어요. 아웃된 타구도 상당히 장타로 이어질 수 있었던 타구였는데 첫 번째 타석부터 어땠어요?
저번에 원정 가서 한화랑 할 때 최재훈 선수가 앉았는데 저를 꼭 잡고 싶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제가 최재훈 한번 잡아보려고 이악 물고 했습니다.
오늘의 이 타격감과 계속해서 이어가길 바라겠고요. 개인적으로 어제와 오늘 허경민 선수의 수비에 대해서 칭찬 한마디.
<laughs> 뭐 경민이 알아서 잘하니까 <laughs> 제가 수비로 뭐 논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박건우 선수 더운 날씨에 열심히 뛰어줬고 잘해줬습니다. 끝으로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날씨가 너무 더운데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박건우 선수가 사인을 담아서 팬 여러분들께.